네, RPM 105쪽에 705번 문제입니다. 자, 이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ABC의 부호를 찾고 그걸 가지고 그럼 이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이런 문제인데요. 자, 일단 우리는 이 유리함수의 식을 이용해서 바로 요걸 찾을 수 있죠. 점근선의 교점. 자, 안 까먹었죠? 유리함수 점근선의 교점. 점근선의 교점의 x좌표는 어떻게 찾았었냐면 분모를 0으로 만드는 x값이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c분의 1이 되겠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점근선의 y좌표는 분모의 x의 계수분의 분자의, 아니, 맞죠? 분모의 x의 계수분의 분자의 x의 계수. 그러면 c분의 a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보니까 점근선의 교점이 1, 4분면에 있어요. 플러스 컴마 플러스죠. 그러므로 마이너스 c분의 1 얘도 플러스고요. C분의 a 얘도 플러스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에서 c의 부호가 마이너스라는 거 보이죠? C는 0보다 작구나. 그 다음에 c가 0보다 작은데 c분의 a는 양수라 그랬으니까 a도 0보다 작구나. 그럼 이제 궁금한 것은 b입니다. 그죠? 자, 여러분 b의 부호를 판단할 때 뭐 이거를 어렵게 표준형으로 바꾸지 않아도요, 우리가 b의 부호를 판단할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또 한 가지 얻어낼 수 있는 정보가 있다면, 물론 1, 4분면, 3, 4분면이다 이것도 정보가 될 수 있겠지만 조금 더 좋은 거, 좀 더 편하게 풀 수 있는 것은 여기입니다. y절편. 이 그래프의 y절편이 지금 플러스라는 거 보이죠? y절편이. Y절편이라는 것은 이 주어진 식에 x에 0을 넣었을 때 나오는 거기 때문에 x에 0 넣어보면 딱 좋잖아요. x에 0 넣으면 이것도 없어지고 이것도 없어지니까 b만 남아요. B가 y절편인데 y절편이 플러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b가 0보다 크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거를 바탕으로 우리가 그려내고 싶은 그래프는 요 친구거든요. 그럼 요 친구도 표준형으로 써봐야 되겠죠? Y는 루트 a 괄호 x 플러스 a분의 b 마이너스 c가 되겠고요. 자, 우선 요 놈부터 부호 판단해보면, 아닙니다. 밑에 써서 합시다. 출발점부터 쓸게요. 자, 이렇게 생겼을 때 출발점은 마이너스 a분의 b, 컴마 마이너스 c가 되겠고요. A와 b는 서로 부호가 반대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요거 전체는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c 자체는 음수였죠? 음수였는데 마이너스가 또 붙었으니까 요 녀석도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출발점이 1, 4분면에 있어야 되겠네요. 출발점이. 그러면은 바로 1번 탈락, 3번 탈락, 4번 탈락. 자, 보이나요? 네, 보기는 그럼 남은 것은 2번, 5번 둘입니다. 2번, 5번 둘인데 2번은 왼쪽 위로 가고 있고 5번은 왼쪽 아래로 가고 있습니다. 결국 위로 가느냐 아래로 가느냐의 차이인데 위로 가느냐 아래로 가느냐는 누가 결정하냐면 루트 앞에 있는 부호가 결정하잖아요. 지금 아무것도 안 붙어 있으니까 이거 플러스라는 얘기고 플러스면 답은 2번이 되겠지요. 자, 그리고 A는 음수라는 사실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왜 얘가 왼쪽으로 가는지도 설명이 됩니다. 그쵸? 답은 2번이에요. 706번 문제입니다. 자, 무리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 무리함수의 식을 정확하게 찾을 수 있는데 문제에서 맨 처음에 제시한 요 모양에서 요 밖의 부호와 이 a라는 값만 가지고 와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의 식을 찾을 때 마이너스 루트 a까지는 써주시고 그 이후의 과정은 얘를 보면서 쓰는 거예요. 그럼 얘는 출발점이 지금 4,1인 것이 보이니까 a 괄호 x-4 그리고 플러스 1 이렇게 생겼을 것이고 얘가 이렇게 가다가 지금 여기를 지나가고 있어요. 여기의 좌표는 0, 마이너스 1이니까 0, 마이너스 1 대입하란 뜻이겠죠. 대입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1은 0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루트 4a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4a 그리고 플러스 1 이렇게 되겠고요. 자, 얘를 넘기면은 루트 마이너스 4a가 2가 되는 거니까 양변 제곱하면은 이렇게 될 거고 그럼 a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찾을 수 있죠. 그래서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고서 이 식을 한번 전개시키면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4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친구하고 이 친구를 비교해보면은 b값, c값 다 보이죠? b는 4, c는 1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네 세 개를 가지고 이제 이 유리함수를 써볼 건데 이 유리함수를 이제 써보면요. Fx는 x 마이너스 1분의 4 플러스 1. 네, 이렇게 생긴 함수예요. 그런데 이 녀석의 역함수에 대해서 f 역함수 2의 값을 찾으세요. 그렇다고 이거 역함수 찾으시면 안 돼요. 역함수 찾지 말고 f 역함수 2의 값을 k라고 한다면 우리는 항상 fk는 2 이렇게 돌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자, fk로 가셔야죠. Fk는 k-1분의 4 플러스 1인데 걔가 2가 돼야 되는 거니까요. 얘가 1이 돼야 되겠죠. 얘가 1이 되려면 k는 5가 돼야 되겠네요. 그렇죠? K는 5. 그래서 이 문제의 답도 4번이 되겠습니다.
네, 707번 문제입니다. 이 한 문제 안에 상당히 많은 내용이 녹아 들어가 있는 중요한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707번 문제에서는 함수가 두 개 등장해요. 무리함수와 1차 함수, 직선 이렇게 두 개가 등장하는데 전반적인 상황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얘는 y는 루트 마이너스 괄호 x 마이너스 1. 그러면 출발점이 1,0이네요. 출발점이 1,0이고요. 그러면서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왼쪽 위로 올라가는 요런 그래프일 거예요. 조금만 더 높이 그릴까요? 자, 요런 그래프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 녀석의 그래프하고 이제 직선, 이 직선이 하나 같이 그려져야 되는데 이 직선이 갖는 특징이라고 한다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입니다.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데 45도 각도로 내려가는 친구예요. 이 친구를 우리가 이렇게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려야 되겠네요. 그죠? 자, 근데 이 친구는 기울기는 이제 이 각도로 정해져 있는데 k 값은 모르기 때문에 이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k 값이 커지면은 y절편이 커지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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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k 값이 작아지면은 y절편이 작아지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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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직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다면 지금 여기 그려져 있는 파란 무리함수와 이 빨간 직선을 비교해 봤을 때 얘네의 교점이 변하는 중요한 순간이 두 개 보여요. 자, 하나는 언제냐면 하나의 순간은 요 순간입니다. 요 순간이란 뭘까? 자, 요 순간, 여기 빨간 직선, 요 순간은 뭐냐면 K, 요 직선이 무리함수의 출발점을 지나는 순간입니다. 자, 요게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죠. 요거보다 내려가면 교점이 한 개가 되고 요거보다 올라가면 교점이 두 개가 되는 중요한 경계선이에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자, 또 하나의 포인트는 어디냐면 얘가 이제 계속 올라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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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어떤 순간이 올까요? 자, 요 순간입니다. 자, 이 핑크색은 뭘까요? 이 파란 무리함수하고 얘는 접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 유형의 문제는요, 이 그 출발점을 지나가는 그 순간과 접하는 순간, 이 두 순간이 항상 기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두 순간에 k값을 찾아놓고서 그 k값을 가지고 우리가 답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쉬운 거부터 찾을게요. 출발점을 지나는 순간. 출발점은 지금 1,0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1,0을 요 직선에다 그냥 대입만 하면 되죠. 그렇죠? 여기다가 1,0 대입해보면 0은 마이너스 1 플러스 k가 돼가지고 k는 1이네요. 지금 빨간 직선은 k가 1일 때의 직선이고요. 자, 두 번째 순간을 좀 잘 찾아야 되는데 접할 때.
접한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 머릿속에 탁 떠오르는 게 있어야 됩니다. 접한다. 접한다. 물론 한 점에서 만나는 건데 한 점에서 만난다 에서 끝나지 마시고 접한다 그러면 판별식이 0이다. 그쵸? 판별식이 0이다가 떠오르셔야 돼요. 그럼 그 판별식은 어디에서 가져올 거냐? 우리는 지금 요 녀석과 요 녀석의 교점이 하나냐 두 개냐 없냐 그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얘와 얘의 교점 찾는 식. 자, 교점 찾는 식. 자주 등장하죠. 교점 찾는 식은 여기와 여기를 그냥 같다라고 놓으면 그게 교점 찾는 식이에요. 이렇게 교점 찾는 식을 써봤을 때 이 식의 판별식이 0이면 그러면 이렇게 한 점에서 접하게 되는 순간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판별식을 써봐야 되니까 양변 제곱을 해가지고 2차 방정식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제곱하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고 한쪽으로 넘겨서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고요. 우리는 접하는 순간 판별식이 0일 때 찾고 싶으니까 자, 판별식 써볼게요. 요놈의 제곱 마이너스 4 k제곱 마이너스 1 얘가 0일 때를 찾고 있습니다. 전개시킬게요. 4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 마이너스 4k제곱 플러스 4는 0이 되겠고 4k제곱 사라지고요. 넘기면 5는 4k가 돼서 k는 4분의 5가 됩니다. 이게 뭐 구한 거냐면 핑크색에서의 k값이에요. 그죠? 접할 때의 k값. 접할 때의 k값이 4분의 5라고 나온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답을 찾을게요. 이 문제에서는 이 무리함수와 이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를 원해요. 서로 다른 두 점. 자, 그러면 우리는 <clears throat> 요 핑크와 빨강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가 언젠가 따져봐야 되는데 이 위에 있으면은 아예 안 만나게 될 거고요. 요 핑크와 빨강 사이로 들어가면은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보이죠? 그쵸? 두 점. 여기에서 한번 만나고 여기서 한번 만나죠? 그 다음에 빨강보다 더 아래로 내려와 버리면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만 만나니까요. 그쵸? 다시 한번 여기 있을 때는 안 만나요. 여기 있을 때는 두 번 만나요. 여기 있을 때는 한 번 만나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건 뭘까요? 내가 원하는 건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니까 결국은 빨강 핑크의 사이가 됩니다. 그래서 K는 1과 4분의 5의 사이가 되는데, 자, 마지막 조심해야 될 것은 핑크 그래프를 잘 보면 핑크 그래프는 접했기 때문에 한 점에서 만난 거예요.
그런데 빨강의 그래프는 여기 출발점에서 한번 만났고 이렇게 올라가다 여기서 다시 한번 만났기 때문에 빨강 그래프는 두 점에서 만나는 순간입니다. 핑크는 한 점에서 만나는 순간이고요. 따라서 빨강의 K값인 1은 등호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포함을 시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답은 1 이상 4분의 5 미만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네, 708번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요 유형을 방금 위에 707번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 전반적인 설명이 잘 이해가 안 되시면 707번을 듣고 오시길 바래요. 자, 이 친구의 그래프부터 그릴게요. 3으로 묶으면 x-2니까 자, 출발점이 2,0이에요. 출발점이 2,0이고 그러면서 자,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있죠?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있다는 얘기는 아래로 내려간다는 얘기죠. 오른쪽 아래로. 그래서 요렇게 가는 그래프가 있을 겁니다. 좀 더 높이 그릴게요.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요 직선을 하나 그을 건데 이 친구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왼쪽 아래로 이렇게 45도 각도로 내려가는 요런 직선일 거예요. 그럼 거기에서 이제 요 뒤에 붙어 있는 2a의 값이 커지면 오르락, 작아지면 내리락 하고 오르락 내리락 움직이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데 첫 번째 포인트는 여기 출발점을 지날 때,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clears throat> 더 내려와 가지고 여기는 뭐였죠? 여기는 접할 때. 자, 그래서 이 두 순간에 K 값을 찾는다면, 이 문제에서는 A 값이 되겠네요. 이 두 순간에 A 값을 찾는다면 그것으로 답을 찾을 수 있다. 자, 그러면 요거 출발점 지날 때는 2,0이니까 여기다 그대로 대입합니다. 2,0 대입하면 0은 마이너스 2 플러스 2a가 돼가지고요. a는 1이 되겠죠. 따라서 출발점을 지날 때 a 값은 1이고요. 접할 때 갑니다. 접할 때 교점 찾는 식으로 시작해요. 얘네들이 같다라고 놓고서 자, 이렇게 같다라고 놓고서 양변을 제곱을 해서요. 양변 제곱하면은 3x-6은 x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4a제곱. 자, 우변으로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3x 플러스 4a제곱 플러스 6입니다. 자, 접할 때 하면 뭐가 떠올라야 돼요? 판별식이 0이다. 그쵸? 그래서 요 식의 판별식을 찾아볼게요. 판별식은 4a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4 괄호 4a제곱 플러스 6이고 우리는 접할 때를 원하니까 얘가 0이 되기를 원해요. 그럼 전개시키면은 16a제곱 플러스 24a 플러스 9 마이너스 16a제곱 마이너스 24는 0이 될 거고요.
자, 16a제곱 날아갔습니다. 그러면 24a가 15가 되는 거죠. 15. 그래서 a 값은 8분의 5 이렇게 찾을 수 있겠고, 사실 이 문제에서는 접할 때라고 딱 못을 박았기 때문에 이 전반적인 상황을 다 보지 않아도 이 접할 때 요 순간에 a 값만 찾으셔도 답을 찾는 데는 문제가 없겠습니다. 이때가 8분의 5고요. 이게 그대로 이 문제의 답이죠. 네, 709번 문제입니다. 자, 이 유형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 자세한 설명은 707번에서 했어요. 얘는 빠르게 답만 찾아볼게요. 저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요. 3,0이 출발점이고 여기서 오른쪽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유리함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직선은요, 기울기가 1이니까 기울기가 1짜리 직선 하나 그으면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얘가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란 뭐냐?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란, 보세요. 요 순간이 지금 접하는 순간이죠? 아, 접하는 게 아니라 요 순간이 출발점을 지나는 순간이죠? 이 빨간 그래프보다 아래로 조금 내려오면 요 교점은 사라지고 요쪽 교점만 남기 때문에 한 점에서 만나게 될 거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한 점에서 만날 수 있는 경우는요. 자, 여기죠? 여기. 접할 때. 그쵸? 이렇게 두 순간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핑크처럼 접하는 순간 또는 빨강보다 아래로 조금 내려와서 여기에서만 교점을 갖는 순간. 이 두 순간이 접하는 한 점에서 만나는 순간이에요. 자, 그러면은 요 순간부터 구해보면은 요 순간의 K 값은, A 값은 자, 3,0을 지나가는 순간이거든요. 3,0 여기다 집어넣으면 0은 3 플러스 A가 돼서 A는 마이너스 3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핑크색 구해볼게요. 핑크색은 접하는 순간이니까요. 교점 찾는 식 갑니다. 루트 x 마이너스 3은 x 플러스 a, 양변 제곱하고요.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a제곱. 자, 한쪽으로 넘길게요. 그러면 0은 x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3. 자, 그럼 판별식은 0이다 써야죠. 2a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괄호 a제곱 플러스 3은 0입니다. 그러면 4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1 마이너스 4a제곱 마이너스 12는 0이라서 날라갔죠? 날라갔고 4a가 10 마이너스 11인가요? 그쵸? 그래서 a는 마이너스 4분의 11이 되겠고 얘가 바로 이 핑크색 순간의 a 값입니다.
자, 됐어요. 필요한 거 다 구했고 이제 답을 찾으면 돼요. 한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핑크처럼 a 값이 딱 마이너스 4분의 1이거나 또는 자, 빨강보다 아래로 조금 내려와야 되죠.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이것이 한 점에서 만날 때의 a 값이거든요. 그럼 이 범위에 들어가지 않는 값을 찾으시면 돼요. 이 범위에 들어가지 않는 값. 자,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3보다 작으니까 합격. 얘도 합격. 얘도 마이너스 3보다 작죠? 합격. 요거 접할 때니까 합격. 그러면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면 이런 유형은 다 풀 수 있어요. 네, 710번 문제입니다. 자, 이번에는 집합을 살짝 이렇게 씌워놨는데 결국 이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0개다라는 것은 요 함수와 요 함수의 교점이 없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 함수를 만족하는 순서쌍과 이 함수를 만족하는 순서쌍들 중에 겹치는 순서쌍이 없다 이런 뜻이니까 결국 이 두 그래프가 만나지 않을 때의 k값의 범위를 찾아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래프부터 그릴까요? <clears throat> 자, 이 친구가 y는 루트 마이너스 괄호 x 마이너스 2니까요. 2,0에서 출발해서 왼쪽 위로 가는 이렇게 가는 그래프일 거고요. 여기다가 내가 직선을 하나 그어 놓을 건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을 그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직선이 중요한 순간은 이렇게 출발점을 지나는 순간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 접하는 순간, 이 두 순간이 항상 제일 중요한 순간이다. 자, 빨강부터 구하면 여기가 지금 2,0이니까요. 2,0을 요 식에다 그대로 대입하면 k는 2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요때 k값은 2고요. 자, 두 번째 핑크. 핑크는 접하는 순간, 접할 때는 판별식이 0이다. 교점 찾는 식 써주시고, 자, 양변 제곱해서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이죠. 그리고 우변으로 넘겨서 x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 중요한 건 접해야 되니까 이 식의 판별식이 0이다죠. 자, 판별식 갖고 올게요. 판별식은 2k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괄호 k제곱 마이너스 2 얘가 0이 돼야 된다. 그러면 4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 마이너스 4k제곱 플러스 8은 0이죠. 그래가지고 짠, 짠 지워지니까 k값은 4분의 9가 되겠죠. 따라서 요 핑크색의 k값은 4분의 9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따져볼까요? 핑크보다 더 위에 있어야, 그래야 이 무리함수와 교점이 하나도 안 생기겠죠. 그래서 K가 4분의 9보다 크다가 이 문제의 답이겠고요. 혹시라도 선생님 요거 빨강보다 이렇게 더 내려가도 되지 않나요? 이렇게? 이래도 교점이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까봐 설명을 하면 이 무리함수의 그래프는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무리함수 그래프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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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조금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언젠가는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빨간 그래프보다 아래로 내려오면 저쪽에서 교점을 가져요. 그러므로 만나지 않는 순간은 핑크보다 더 위에 있는 순간, 그 순간만 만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문제의 답은 K가 4분의 9보다 크다. 이 부분만 쓰셔야 합니다.